지난주 방영된 TV 프로그램 신랑 수업 135회는 시청자들을 충격과 감동으로 사로잡았습니다. 에녹과 강정현 커플이 함께 떠난 1박 2일 여행은 그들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고 진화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순간을 지켜보는 정현 아빠의 복잡한 감정은 더욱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딸바보로 알려진 정현 아빠는 어떤 마음으로 이 순간을 목격했을까요? 에녹과 강정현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커플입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다양한 장애물과 도전을 거쳐왔고 이번 여행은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 예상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리조트에 도착하자마자 서로의 눈빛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여행은 마치 그들의 로맨스가 새로운 장을 열기 위한 첫걸음처럼 보였습니다. 여행 첫날, 두 사람은 해변을 거닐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가 어색하게 느껴졌지만 점차 손끝이 가까워지더니 결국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 장면을 화면 너머로 지켜보던 정현 아빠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딸의 행복한 모습에 기뻐하면서도 동시에 에녹에게 경계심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현 아빠는 프로그램 내내 딸에 대한 사랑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에녹이 딸에게 조금씩 다가가자 그의 얼굴은 서서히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 아이가 내 딸과 정말 잘 어울릴까? 그의 마음속에서 무거운 생각이 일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딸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과 딸이 사랑에 빠지는 모습을 받아들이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 아버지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여행 중간, 에녹은 강정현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때 정현 아빠의 심장은 쿵쾅거리며 두 사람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에녹이 진심으로 강정현을 사랑하는 듯한 모습이 그의 눈에 비쳤습니다. 그러자 복잡한 감정이 아버지의 마음속에 스며들었습니다. 내 딸이 사랑에 빠지는구나. 정현 아빠는 그렇게 속으로 읊조렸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에녹은 마음을 굳혀 미리 준비한 프로포즈를 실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강정현을 위해 특별한 장소를 준비했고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모든 것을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과연 이 프로포즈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드디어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바닷가에 노을이 지는 아름다운 저녁, 에녹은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긴장 속에서 반지를 꺼냈습니다. 정현, 당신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특별해요.
저와 결혼해 줄래요? 그의 고백에 강정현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사랑해요. 이 순간을 지켜보던 정현 아빠의 표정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도 모르게 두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습니다. 딸이 행복해 보이는 모습에 감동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앞으로 딸이 겪게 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그를 엄습했습니다. 프로포즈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자 정현 아빠는 에녹과 강정현에게 다가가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사랑은 참 쉽지 않다. 너희가 정말 사랑하는지 이 결정을 잘 생각해 보아야 한다. 그의 말에는 진정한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딸의 행복을 바라면서도 그녀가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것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그리고 그들의 미래를 향한 응원의 마음이 한데 섞여 있었습니다. 이 특별한 여행은 에녹과 강정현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자 정현 아빠에게도 딸의 성장을 받아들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눈물과 말은 단순한 아버지의 감정이 아닌 사랑하는 딸을 위해 무수히 고민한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결국 신랑 수업 135회는 그저 로맨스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가족, 그리고 인생의 소중한 순간들을 그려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며 사랑을 이어갈지 기대가 됩니다.